네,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모바일 게임은 인생게임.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게임이죠. 바로 해보도록 하죠. 빵빵! 또 엄마 아빠 초이스 고를까? 고르는 게 낫겠지? 일단 초반에는 좀 골라보죠. 예, 선택지에 따라서 제 인생이 바뀐다고 합니다. 일단 제 인생의 목표는 스포츠카. 일단 평범한 다른 아이들과 같이 처음엔 또 이렇게 잘하다가 무시해, 무시해, 무시해. 다 무시해. 이거 얘네 이거 싫어. 안돼, 안돼. 미술! 오케이. 제2의 피카소가 되는 거지. 미술! 안돼! 놓쳤어! No! 미술! 좋았어. 미술에 몰빵하자. 미술! 스마트! 똑똑해지는 거지. 오케이. 좋아. 스킬 사용! 쩔었다. 이거 먹으면 안 되는구나. 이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건 먹으면 안 되는데. 놀면 안 돼. 놀면 안 돼. 놀면 안 되지. 공부만 해, 공부만. 공부가 답이다, 너는. 이거 먹으면 안 되고. 아, 음악 왜 이렇게 안, 아, 너 그림이 안 나와, 그림이. 괜찮아, 괜찮아. 나 진짜, 야, 왜 이렇게 게임 못하냐, 너. 벌써? 나이가 이렇게 먹은 거야? 아, 돈의 노예가 됐네. 야, 돈은 벌지만 기분이 안 좋아지고 있어. 아, 죄송합니다. 아, 그래, 돈은 벌어야지, 돈은. 뭐야, 인생이 벌써 끝나는 거야? 헐. 갑자기 슬퍼졌어. 자살한 거야? 일단 엄마는 하고. 야, 이거 어떻게 해요? 행복 게이지 어떻게 다 모아? 나 초반에 이거 다 먹고. 아, 친구를 사귀어야 돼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안 해. 이번에는 친구를 사귀자. 행복함만 느끼게 해주는 거야. 너가 하고 싶은 것만 해. 아이랑 놀기도 하고.
너 하고 싶은 것만 해. 돈 벌지 마. 돈이 뭐가 중요하니? 너 하고 싶은 것만 해. 행복하게 키워줄게 내가. 이런 거 하지 마. 그래, 음악이나 해. 락밴드! 예! 락스프리! 야, 친구 사겨! 막해, 막해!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. 좋아, 이거 해, 이거 해! 자, 시간 가위바위보! 친구 다 사겨! 좋아, 근데 이랬는데 양아치 되는 거 아니겠죠? <laughs> 설마? 일진 되는 거 아니야? 아니겠지? 그래, 한번 만화 같은 것도 보고. 좋아, 좋아. 좋아, 얘도 한번 사귀고. 좋았어. 아, 벌써 어른이 됐구만. 아, 참 시간이 빠르단 말이야. 어우, 치킨이다. 치킨, 치킨. 야, 돈 벌지 마, 돈 벌지 마. 됐어. 돈 벌지 마. 자, 여자 사겨. <laughs> 여자를 꼬시란 말이야. 여자를. 일하지 마! 그냥 이제 일단이요. 일하지 마. 네 하고 싶은 거 해 그냥. 돈 없어도 안 죽어. 치킨 먹어. 꽃집이네. 비싼 거 사. 너 돈. 대출해. 괜찮아. 차 사고 싶어? 아, 차 못 사네. 아, 미안해. 차는 아직 안 된다 우리가. 아직은 버스지만 금방 될 거야. 뭐 이렇게 금방 내려? 난 얘가 더 이뻐. 저랑 결혼하실렵니까? 예, 대단하시. 빰빠바바 빰빠바바. 이렇게 갑자기? 대단한걸? 자기 사랑해. 가자. 당신만을 사랑할게. 내가 물론 빚이 150만 원이지만 이 빚은 어떻게든 우리가 해보자고. 애 낳았네요. 좋아, 강아지 클릭. 야, 하고 싶은 것만 해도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왜 그렇게 돈에 목숨을 걸고 살았을까? 아, 돈 벌긴 해야 되는구나. 돈을 조금 벌긴 할게요. 이게 제가 도와줘, 도와줘. 아차. 아, 힘들어라. 이제 건강이 안 좋아지는데? 기분이 아니라? 건강이 너무 안 좋은데요? 건강이 안 좋아, 건강이. 안 돼, 안 돼. 운동하고.
어떻게 행복한데 건강이 안 좋아. 집 못 사. 돈이 없어요. 헉, 벌써 나이가 이렇게 들었구나. 그래도 당신이 있구만. 안돼! 시간아 제발. 조금만 더 안돼. 제발. 시간이 없어. 헉, 이제 와이프가 없네. 뭐야 슬퍼. 나 이런 거 보면 울어요. 나 진짜 나도 이런 거 보면 운단 말이야. 와이프한테 해준 게 꽃밖에 없어. 그는 가난한 회사원으로 살았다. 취미를 즐길 여유가 없었고 적적하게 살았으며 가족들에게는 무심한 가장이었다. 사람들이 야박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했다. 그는 내 사람들이 곁에 있어 정말 행복했어. 넌 내 최고의 파트너였어. 고마웠다. 와, 야, 이거 갓겜인데 이거? 힘들 땐 서로 도와주는 게 도리라고 생각했어. 와, 나도 인생을 다시 되돌아보게 되네. 와, 나 근데 강아지는 진짜 주인을 계속 사랑해주지. 너무 슬퍼. 리뷰는 안 할 거예요. 슬픈 건 슬픈 거지만. 자, 하여튼 여러분들 지금까지 인생게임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다음번에 조금 더 풍족한 엔딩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고, 오늘은 1회차 영상답게 좀 짧게 엔딩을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과연 행복한 인생을 살았습니까? 되돌아보면 후회가 없는 삶을 살았는지 저도 방송을 끝나고 한번 생각해봐야겠네요. 재밌겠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